두 번째로 서울 음식 생각했어.
뭐?
샐러드.
또 먹어?
외식이라며. 오늘은 오빠랑 또 오랜만에 데이트를 가는 것 같지만 <laughs> 데이트는 아니고 데이트인가?
아니지.
이렇게 왔다 갔다 드라이브도 데이트지 뭐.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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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세, 전세, 사글세, 500에 20.
<laughs> 이문세. 아, 오늘은 오빠의 본업을 하러 가는 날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구미에 가고 있습니다. 구미.
엄청 멀리 가요.
구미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대구 옆에요.
마이구미요?
구미로 이행시. 구.
구구단을 왜 자?
미.
미친놈아. <laughs> 세리. 구미 갈 준비 됐노? 이게 맞나? 세리.
원래 유라가 안 간다 했는데 제가
맛있는 밥을 먹게 해준다.
뭐 맛있는 밥 먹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같이 데리고 가고 있어요.
네. 아무튼 저희는 결혼식도 보고 꽁도 보고 맛있는 밥도 먹고 알도 먹고 그러고 데이트도 하고 올게요. 왜 긴장했어요? 왜? 왜 긴장했냐고.
예?
왜 긴장했냐고.
아, 긴장 안 했는데요?
연습해요. 왜? 원래 했던 거잖아.
했던 거잖아.
<laughs> 잘하잖아. <laughs>
자, 마지막으로 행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퇴장!
본업을 하기에 앞서 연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먼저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 제 소개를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SS 개그맨 출신이고요. 그리고 지금은 순자엄마 유튜버에서 백수 아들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개그맨 쫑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신랑부터 만세상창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소리 크게 신랑 시작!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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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그러면 이번엔 신부 측 아버님도 만세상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자, 시작! 만세! 만세! 아. 자, 이번엔 신랑 측 아버님도 만세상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우리 하객 여러분들 중에 신부 측 하객분들의 만세삼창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이번에는 신랑 측 하객분들 만세삼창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웨딩홀 직원분들의 만세삼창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자, 큰 목소리로. 자, 행복하게 살라는 의미에서. <laughs> 자, 당황했나요? 자, 만세삼창 시작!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행복하게 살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 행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자, 여러분들 일어나서 뜨거운 박수로 쳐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까불이네.
끝나고 왔는데 유라가 왜 이렇게 못하냐고 저한테.
내가 안 가.
그렇죠. 애드립이 왜 애들이 많죠 이렇게 했잖아.
응. 음소거가 비잖아, 오빠. 오디오가
원래 애드립이 없는 개그맨인데. <laughs>
비잖아. 이러면서. 두 번째로 서울 음식 생각했어.
뭐?
샐러드.
또 먹어?
외식이라며.
<laughs> 몇 접시 먹을 거예요?
세 접시.
헐.
두 접시 먹고 한 접시는 디저트.
알겠어.
근데 나는 여기 결혼식장에 오면 꼭 먹는 게 있거든?
뭐?
알잖아. 없어, 여기.
뭐지?
양념게장.
아.
양념게장이 없잖아. 너무 서운해.
아니, 또 이만큼 퍼왔어요?
<laughs> 국수를 먹어야 되거든요. 국수 먹은 다음에 케이크 하나 먹을 거예요.
네. 헐.
고민했어. 저기 서서 잠깐 쌀국수 먹을까 잔치국수 먹을까. 근데 난 중또배기 한국인이거든.
근데 이 식당 음식 맛있어요? 그치? 오빠 따라오길 잘했지?
우리 결혼 한 번 더 하고 싶다.
<laughs> 아, 이쁘게도 먹네.
이거거든. 와, 국물이 조금 더 뜨거웠으면 해장인데.
자, 이제 올라가는 중입니다.
네.
역시 안전운전 해주세요.
좀 좋아할 거고요.
네, 저는 올 때 운전했기 때문에 갈 때는 유라가 운전해.
네.
아까 계속 잤거든요, 유라는.
<laughs> 네, 제가 아침에 <laughs> 새벽 6시에 출발해가지고 비몽사몽 막 잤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양심상 공주 오빠가 다 이제 난 이거 하나면 충분해 이랬지.
아, 먹어?
그래서 갔으니까 전 이거 하나면 4시간 운전 가능하거든요. 여기에 저기에 딱 났어요.
여기다 놨어. <laughs>
주무세요 이제.
알겠어요. 안전운전 해주세요.
네.
어우, 멋있네.
지금 맛있어요. <laughs>
일하는 게 어땠어?
그리고 내가 이제 맨날 백수의 모습만 보다가 일하는 모습도 처음 봤잖아요. 어? 멋있더라? 좀 하대. <laughs>
네.
좀 하더라고요. 멋있었어.
자, 이제 어?
내 결혼식 때도 사회 좀 봐주지 그랬어. 더 좋았을 텐데.
아,
아, 기리 오빠 죄송해요. <laughs>
자, 아무튼 안전운전 해주세요.
네, 주무세요.
네, 터널이에요.